그래서 많은 사람의 관심이 집중된 스포츠 경기는 종종 총성 없는 전쟁에 비유되곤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경기가 바로 축구 한일전입니다. 벌써 이름부터가 한일전이죠. 그렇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런던 올림픽에서 축구 동메달 결정전에서 삼, 사 위 동메달 결정전에서 우리나라와 일본이 만났습니다. 그냥 한일전만 해도 장난이 아닌데 올림픽 축구 동메달 결정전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사진을, 네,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네. 이 선수들의 표정만 봐도, 네, 그 다음 사진이요. 일본 선수의 표정이고요. 네, 우리 선수의 표정인데요. 이 선수들의 표정만 봐도 지금 얼마나 투쟁심을 가지고 경기를 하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일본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동메달을 땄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는 환호했고 일본은 침통했습니다. 그때 올림픽 축구 대표팀 감독이 홍명보 씨였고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지금은 한국 국가대표 축구 감독이 되었습니다. 이 축구나 야구와 같은 단체 종목인 경우에는 선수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선수의 역량보다 감독의 역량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러 명의 선수들이 감독의 작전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작전 능력은 곧 감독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는 스포츠뿐 아니라 뭐 경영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뭐 사회나 군사, 정치 등 모든 분야에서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이 장은 일 장 다음에 나오지만 시간상으로는 일 장 이전에 있었던 일로 보는 것이 훨씬 더 문맥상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삼 장 이 절에 보면 백성들이 싯딤을 떠나서 요단강가에서 진을 치고 사흘을 보냈는데 이 요단을 건너기 전에 보냈던 사흘이 일 장 십일 절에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갈 준비를 하라는 말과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보면 이 장, 일 장, 삼 장식으로, 삼 장 순으로 시간이 진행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이 장에서 첫 번째 작전 지시를 내립니다. 그 작전은 무슨 작전이었습니까? 바로 정탐 작전이었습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이 사십 년 전 모세의 명령을 받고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이 열두 명의 정탐꾼 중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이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개역개정 성경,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그냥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성경을 보면 몰래 보냈다. 또 영어 성경에 보면 비밀스럽게, 비밀리에 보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로 정탐꾼을 보낸 이유는 여리고가 요단 강가에 위치한 전략적인 요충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를 함락하면 가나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경로가 열리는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여리고로 정탐꾼을 보낸 것입니다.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어디로 갔죠? 네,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왜 기생, 정탐하러 들어가서 왜 기생의 집에 들어갔을까요? 어, 이 기생 라합의 집이 성벽 위에 있었고 또 기생의 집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외부 사람들이 드나들었죠. 그래서 좀 더 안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듯 싶습니다. 많은 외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곳에 가 있으면 드나드는 것도 그다지 위험하지 않으리라고, 특별한 의심을 받지 않으리라고 생각했던 듯 싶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예상과는 달리 단박에 들통나고 맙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호수아는 은밀하고 몰래 두 정탐꾼을 보냈지만 그들은 너무 쉽게 그리고 너무 빨리 들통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 보고를 들은 여리고 왕은 즉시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죄송합니다. 군사들을 보냈습니다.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을까요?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만약 여기서 이 두 명의 정탐꾼이 붙잡혔다면, 그래서 처형당했다면, 그래서 그 사실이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졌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꽤 많이 당황하고 동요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상황은 단순히 이 체포 직전에 있는 두 정탐꾼에게뿐 아니라 강 건너편에 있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도 위험한 상황인 것이죠. 여호수아의 첫 번째 작전인 정탐 작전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 순간 숨겨놓았던 하나님의 작전이 펼쳐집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기생 라합이 이 두 명의 정탐꾼을 지붕에 숨겨놓고는 이 정탐꾼을 잡으러 온 군사들에게는 그들이 이미 나갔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 거짓말을 믿은 여리고의 군사들은 서둘러 뒤쫓아 나갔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라합이 거짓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거짓말이 좋은 거짓말이냐 나쁜 거짓말이냐가 아니라 라합이 왜 거짓말을 했느냐는 것입니다.
만약 라합의 거짓말이 발각되었다면 라합은 결코 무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죠? 정탐꾼을 숨겨놓은 반역죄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라합은 자기 목숨을 걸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럼 왜 라합은 이 같은 위험을 무릅쓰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까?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라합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위로는 하늘의 하나님이시며 아래로는 땅의 하나님이신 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이 자기 목숨을 내걸고 거짓말한 이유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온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 땅을 찾아러 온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라합으로 하여금 거짓말을 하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기게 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은 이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여호수아의 한 손가락을 넣으시고 히브리서로 넘어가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은 라합이 왜 이렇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그렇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약속에 대한 믿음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주었다는 것입니다. 라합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기에 이스라엘이 곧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고 또 정탐꾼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차지할 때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살려달라고 요구합니다. 자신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의 생명을 살려줬던 것처럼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차지할 때 자신과 자신의 가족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요구합니다. 다시 여호수아 이 장으로 돌아와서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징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러자 두 정탐꾼은 그, 그것에 대해서 약속을 하면서 자신들을 달아내린 붉은 줄을 창문 밖으로 걸어놓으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라합은 정탐꾼들의 말대로 창문에 붉은 줄을 내걸었고 정탐꾼들은 그 붉은 줄을 타고 내려가서 무사히 다시 여호수아에게로 돌아가서 보고를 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이 두 정탐꾼의 보고 내용은 사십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보고했던 정탐꾼들의 보고와는 정반대 내용이었습니다. 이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가장 힘과 용기가 난 사람은 아마도 여호수아일 것입니다. 이 정탐 작전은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고 난 뒤에 펼쳤던 첫 번째 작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탐꾼들은 바로 들통났고 붙잡힐 뻔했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용감한 여인 라합을 통해서 그들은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고 또 가나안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작전으로 따지면 여호수아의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몰래 들어가서 여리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오는 그 여호수아의 정탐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실패한 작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작전을 펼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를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이 전쟁의 승패가 자신의 작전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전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작전을 세우기 전에 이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작전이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호수아는 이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이 장은 앞으로 이제 앞으로 펼쳐지게 될 가나안 전쟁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가나안 전쟁은 단순히 땅 따먹기 싸움이 아닙니다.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한 영토 싸움이 아닙니다. 가나안 전쟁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과 가나안 민족 간의 민족 전쟁이 아닙니다. 가나안 전쟁은 여호수아가 이끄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입니다. 그렇기에 가나안 전쟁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싸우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전쟁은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전쟁이며 그렇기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요구되는 싸움이라는 것이 지금 여호수아 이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합의 이야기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너무나 선명하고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합은 인종적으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라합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가나안 사람이었습니다. 라합은 이방인이었죠. 라합의 신분은 무엇이었습니까? 천대받고 무시받는, 그렇죠? 기생, 즉 창녀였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라합의 집이 성벽 위에 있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어떤 학자는 이 성벽 위에 산다는 것은 여리고의 주류 사회에서 제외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류 사회에서 제외된, 소외된, 변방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라합은 가나안 사람인데다가 기생이었습니다. 그녀는 인종적으로도 신분적으로도 하나님의 구원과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녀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하나님께서 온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즉 그녀에게는 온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다는 그 믿음이 그녀에게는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라합에게는 이 두 정탐꾼보다 믿음이 더 좋은 것처럼 보여요. 이 장만 보면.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기고 보호한 것입니다. 그녀는 정탐꾼을 숨기는 그 행동함으로, 그 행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어지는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있는 믿음의 모델로서 라합의 이야기를 야고보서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은 가나안 전쟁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으로서 이 전쟁의 본질이 믿음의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전쟁이 아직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이전부터 이미 가나안 땅에서부터 이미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가나안 기생 라합을 통해서 이미 그 가나안 전쟁이, 믿음의 싸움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정반대는 사람이 나중에 칠 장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믿음으로 이 싸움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아간입니다. 가나안 사람이지만 믿음으로 이 싸움에 참여한 라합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지만 믿음으로 참여하지 못한 아간이 있었죠. 중요한 것은 혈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믿음입니다. 라합은 믿음으로 이 가나안 전쟁에 참여했고 결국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함락했을 때 약속받은 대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 백성의 일원이 됩니다. 그녀는 신약 성경에 믿음의 여인으로 소개될 뿐 아니라 여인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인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이름이 오르게 됩니다. 놀랍죠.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라합은 바로 보아스의 어머니가 된 것입니다. 놀랍죠. 하나님의 행하심이 참으로 놀랍죠. 라합의 믿음이 그녀의 삶을 멋지고 아름답게 변화시킨 것입니다. 한낱 그냥 이방 기생으로, 이방 창녀로 끝날 수밖, 끝나버릴 수 있는, 그렇죠? 그녀의 삶을 그가 믿음으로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놀랍게 아름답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라합이 창문에 달아내린 붉은 줄을 타고 정탐꾼들은 무사히 성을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붉은 줄 때문에 라합과 그녀의 가족들은 여리고성이 함락될 때에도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어로 줄을 티크바라고 하는데 이 티크바는 소망이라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티크바라는 단어에는 줄과 소망이라는 뜻이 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라합이 믿음으로 창문에 달아내린 붉은 줄은 생명의 줄이며 동시에 소망의 줄이었던 것입니다. 라합이 그냥 거기 살았으면 라합은 가나안 민족으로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합이 그냥 그렇게 살았으면 그는 멸시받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던 가나안 기생 라합이 믿음으로 목숨을 걸고 이 붉은 줄을 내렸을 때 그녀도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그렇죠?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구원했을 뿐 아니라 그녀와 그녀의 가족도 구원받았고 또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놀라운 소망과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줄이시며 소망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줄이실 뿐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걸어야 하는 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생명의 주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붙잡으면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반쪽이에요. 예수님이라는 생명의 줄을 붙잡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와 더불어 요구되는 것이 무엇이에요? 생명을 걸고 이 줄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구원받는 데만 우리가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거는 일도 이 믿음의 줄을, 생명줄을 붙잡는 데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이라는 생명줄과 소망줄을 잡기 위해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난주일에 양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단순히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런 차원의 믿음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을 믿고 맡길 수 있는, 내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정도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혹시 위험이 없는 적당한 수준까지, 손해가 없는 적당한 선까지만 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걸기 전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정말로 신뢰한다면, 그렇죠? 정말로 온전히 믿는다면 우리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것이죠. 걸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거는 게 당연한 것이죠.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워싱턴 정가에서 시골뜨기 취급을 받던 민주당 빌 클린턴 후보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라는 이 대선 구호로 현직 대통령이던 아버지 부시 대통령을, 조지 부시를 누르고 당선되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이 장에서 라합은 우리에게 뭐라고 외칩니까? 바보야, 문제는 믿음이야. 라합은 우리에게 문제는 믿음이야 라고 외칩니다. 우리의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뭐 돈이 없고 지식이 없고 건강이 없고 권력이 없고 지식이 없는 것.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라합이 다른 것들이 많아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었어요. 라합은 철저히 그런 것에 소외된 사람이었고 없는 사람이었고 무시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그녀는 목숨을 걸었죠. 목숨을 건 믿음이 그녀의 삶을 뒤바꿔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걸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라합이 창밖으로 내린 붉은 줄은 생명을 살리는 줄이기 전에 어떤 줄이었습니까? 생명을 건 줄이었던 것입니다. 이 줄이 생명을 살리는 줄이기 전에 먼저 내 생명을 건 줄이었던 것이죠. 내 생명을 건 줄로 생명을 살리게 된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내걸 수 없던 줄이었습니다. 어떻게 숨길 수 있어요? 혹시 줄을 밖으로 내려서 정탐꾼들이 줄 타고 내려가다가 걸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라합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혈통이 아닙니다. 신분이 아닙니다. 지위나 소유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우리의 모든 걸 걸고 생명줄과 소망줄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나가는 바로 그 믿음입니다. 생명을 걸 때 생명을 낳을 수 있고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엄마가 아이를 낳을 때 사실 그것은 엄마의 생명을 거는 일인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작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작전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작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내걸어야 할 붉은 줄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아야 할 붉은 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로 우리를 걸고 위험과 도전을 감수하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작전이 펼쳐지는 그런 멋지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정과 세대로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이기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